그 기회비용이 사실 너무 아깝기 때문에 여기서 대출 내서 한 60% 정도는 대출이 KB시세에 따라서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60% 가지고 4, 5억 현금화 시켜서 투자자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전세 매물이 생각보다 나와 있기 때문에 개인 상담 같은 경우에는 댓글에 온라인 고민 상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강남콩입니다. 6월 실거래가를 이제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부산의 분위기가 이렇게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실거래 목차부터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수영구, 남구 24년 중반기부터 핫했고요. 여전히 핫하기 때문에 한번 갖고 와봤고요. 두 번째, 해운대구가 이제 굵직한 실거래가가 뜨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노래 불렀던 주상복합들이 이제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세 번째, 부산 진구 신고가를 갱신한 이시공이에요. 이시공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엄청 좋아하는 입지는 아니지만 신고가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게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핫하디 핫한 동래구조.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얼마나 신고가를 찍고 있는지, 어디까지 온기가 퍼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영구, 남구 실거래가예요. 먼저 가져온 곳은 민락동 삼총사 라인이에요. 더샵 센텀포레가 먼저 여기 대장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요. 센텀비스타 1차, 2차, 세대수는 많지 않지만 이렇게 세 개의 단지가 각각의 장단점을 갖고 있어요. 센텀포레 같은 경우에는 저층 거래가 7억 초반에서 7억 중반까지 있었는데 이제 6층 거래가 7억 7천까지 올라왔었고요. 최근에 뭐 3층, 4층 이런 것들이 7억 3, 4천에 거래가 완료됐고 이제 그 위에 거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최근에 20층 센텀시티 뷰, 수영강 view가 풀로 나오는 곳이 8억 9천의 실거래를 찍었었는데요. 이제 24층 몇 동인지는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지만 8억 3천5백까지 올라왔다. 앞쪽은 아닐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뒤쪽 라인으로 광안대교랑 백산이 좀 보이는 view 정도는 요 정도 가격을 하더라고요. view에 따라서 더샵 센텀포레도 워낙 대단지에 이렇게 길게 배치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1억 정도는 단지 내에서 나더라고요. 센텀포레는 부산의 상승장 21년도에 엄청 크게 치고 올라갔던 단지 중에 하나고요. 센텀시티 생활권을 이용하고 있고 2호선을 끼면서 위쪽으로는 동래 가기 편하죠. 아래쪽으로는 경성대, 부경대 라인까지 가기 편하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요. 초등학교는 여기 민안초 배정을 받고 있는데 대부분 제가 여기 집에 가보니까 상급지 이동은 센텀파크 이동이 많았어요. 여기 살다 보면 거주 만족도는 높지만 학군지에 대한 아쉬움은 확실히 있을 곳이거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센텀비스타 동원이 최근 4층이 7억 5천에 거래되었어요. 두 달 전에 상담하신 분이 7억 5천, 7억 5천 5백에 센텀비스타 동원에 광안대교 view가 나오는 곳을 매수했었는데 진짜 가격이 많이 뛰긴 했어요.
여기도 이제 그 정도 view 가려면 8억 이상은 무조건 봐야 하거든요. 네이버 최저가만 보면 낮은 금액들이 아직 여전히 있지만 조금 좋은 거 가려면 비스타동원은 8억 이상 봐야 되고 센텀포레 같은 경우에는 8억 후반은 무조건 봐야 된다. 그리고 view가 나오는 거 가려면 얼마 정도 해야 된다? 9억 이상은 이제 생각해야 된다. 이제 얘네가 8억 중반에서 9억까지 온다고 하면 사실 다른 단지들을 좀 볼 필요는 있죠. 소장님이 여기 한창 엄청 바빴어요. 계속 손님들이 오고 계약도 계속 많았는데 이제 얘가 9억까지 본다, 8억 중반까지 본다 라고 하면 저는 대체지가 좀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거래가들을 한번 갖고 와봤어요. 센텀포레 같은 경우에는 상승장 21년 8월에 10억 9천까지 올라갔었고요. 센텀 비스타동원이 오히려 같은 시기에 10억 9천5백까지 찍었었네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뭐 광안대교 view 나오는 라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센텀포레는 연식이 좀 더 오래됐고 비스타동원은 조금 더 연식이 좋고 구조도 훨씬 잘 빠졌어요. 그리고 1차 같은 경우에는 세대 창고도 있기 때문에 실거주 만족도가 꽤 높은 단지긴 하고요. 센텀포레는 대단지에 저는 그 센텀시티 view랑 수영장 view가 얘네보다는 확실히 대체 불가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거래가도 얘네가 더 먼저 뛰고 있긴 합니다. 8억 9천 찍었죠. 8억 3천5백 찍었죠. 8억 4천9백 찍었죠. 8억 중반 이상의 가격이 이제 안정적으로 올라오는 반면 센텀 비스타 동원 같은 경우에는 8억 1천 거래, 그리고 이후에는 지금 7억 중후반 거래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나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은 어디다? 더샵 센텀포레가 좀 더 우세하다. 안에 가보면 조경도 잘 되어 있고 수영장도 있고 해서 아이들 키우기에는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학군지로서는 조금 약하다는 생각이 조금 들 수 있겠지만 여기 집 보러 돌아다니면 애들 책상이나 교구, 책 이런 거 보면 부모님들이 확실히 아이들 교육에도 관심이 많구나를 좀 느낄 수 있는 곳이긴 하거든요. 두 번째 갖고 온 단지 남구의 힐스테이트 푸르지오입니다. 핫하지 못해 진짜 너무나도 뜨거운 불장을 겪고 있죠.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다녀왔는데 뒷동하고 앞동 라인들이 지금 1억 이상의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 중간동하고 앞동도 5천 이상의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앞동은 지하철 가깝죠. 상권 가깝죠. 중간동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를 품고 있고 여기 공원view가 괜찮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선호되는 느낌이 있고요. 뒷동은 솔직히 안 가봤어요. 왜냐하면 저는 요 뒷동 갈 바에는 뒷동이 지금 8억 후반대 하거든요. 얘네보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수영구 민락동 삼총사 라인이 오히려 로얄 라인은 빨리 떴기 때문에 용의 꼬리를 가느냐 뱀머리를 가느냐 요거는 기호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요 뒷동은 좀 안 가고 싶다. 왜냐 결국 여기를 먼저 보시는 분들도 하락장 때는 여기 앞쪽 라인 먼저 볼 거죠. 지금처럼 무릎 정도까지 왔다고 하면 여기 정도 라인을 볼 거기 때문에 내가 빠져나오기 쉬운 단지를 살려면 요 아래 정도는 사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나는 이 입지를 포기할 수 없어 한다고 하면 여기도 선택지는 될 수 있죠. 정답지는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이건 기호에 따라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확실히 대형 라인들이 조금 저평가되어 있어요. 지금 40평이 9억 7천에 매수를 했으면 중간동도 9억 지금 4천 부르고 앞동 같은 경우에는 어제 가보니까 9억 7천 이렇게 불러요. 근데 실거래 이거 지금 한 달 전일 수도 있고 요즘에는 전자계약을 하면 실거래가가 빨리 올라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40평 9억 7천에 샀다? 뭐 10억에 샀다? 너무 잘 샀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상담했을 때도 대형을 보유하신 분들이 대출 하나도 안 끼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여기에서 이사는 가고 싶지 않대요. 왜냐? 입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근데 구축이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매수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남천 더샵까지도 큰 대로를 건너야 되다 보니까 여기 생활권이 너무 편해. 나는 이쪽도 싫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대출도 하나도 안 끼고 대형을 깔고 앉아있는 분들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더라고요. 저라면 그 기회비용이 사실 너무 아깝기 때문에 여기서 대출 내서 한 60% 정도는 대출이 KB시세에 따라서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60% 가지고 4, 5억 현금화 시켜서 저는 갭 투자 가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남천 더샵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많이 떠서 지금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두 달 전에도 저희가 신고가 사실 11억 7,500에 찍었었고 10억 중반대에 매수하신 분이 계셨는데 이제 이런 거 가려면 방금 이 10억 중반은 11억 중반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요 로얄라인 같은 경우에는 13억 이상을 부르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근데 전세가는 5억 7천은 무난하게 받을 수 있고 얘가 사실 남천자이 뜨고 나서 뜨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전세 매물이 생각보다 나와 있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지는 않으나 예로 든다고 했을 때 남천 더샵을 뭐 10억 5천에만 매수하고 전세가 5억 7천에 받으면 갭 5억에 가능하기 때문에 얘 깔고 앉아있는 돈으로 추가적으로 하나 더 간다라는 방법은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거래가들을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21년도 어떻게 보면 민락동 라인보다 최고가는 더 늦게 찍혔어요. 분위기가 더 오래 갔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 이유는 혁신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 만족도가 너무 좋은 곳이긴 해요. 상권도 잘 발달되어 있고 학군지 어느 정도 갖고 갈 수 있고 역세권, 대단지에 앞동 같은 경우에는 거의 평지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승장에서 분위기도 더 오래 갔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최근에 실거래가도 보면 민락동 삼총사 라인보다 훨씬 더 9억대 라인을 빨리 찍었습니다. 8억대 라인 또한 탄탄하고요. 40평대들도 실거래가 많진 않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한 달에 한두 개씩은 거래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40평대가 좋은 이유는 앞동 위주로, 완전 입구동은 아니지만 앞동 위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실거주 만족도나 편리성에 있어서는 훨씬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볼 곳은 바로 SK뷰 힐스랑 레전드예요.
사람들이 남구로 넘어온다 라고 하면 가장 먼저 보는 곳 레전드 힐스테이트 대연 센트럴이 24년도 입주해서 449세대 입주를 한 상태거든요. 현재 금액대가 7억 중반대에서 후반대 정도 매물이 한두 개 정도 있고요. 레전드에서 이쪽으로 넘어올수록 입지는 훨씬 좋아집니다. 대연동 사람들이나 남천동 사람들은 거의 여기 못골시장까지를 안 넘어가고 싶어 하긴 하지만 앞으로는 DIL이 입주를 하기 때문에 여기 라인 또한 대연동 라인으로는 좀 핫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입지는 확실히 여기서부터 1억씩 정도 차이 나요. 레전드가 지금 7억 초중반, 대연 SK뷰힐스가 7억 후반에서 8억 초반, 그리고 힐스테이트 푸르지오가 9억 초반에서 9억 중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레전드도 꾸준하게 거래량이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84타입 같은 경우에는 6억 후반에 진짜 괜찮은 매물이 있었는데 그거 아직 남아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현재 39평이 여기도 8억 1천에 거래가 나왔고요. SK뷰 힐스도 이제 7억 후반에서 8억 초반까지 매매 거래량이 나오고 있고, 최근에 가봤을 때 7억 후반 매물 아직 남아있었고요. 8억 초반까지는 이제 봐야 조금 앞동 라인 괜찮은 옵션으로 갈 수 있겠더라고요. 살기는 너무 좋은 단지긴 해요. 대단지가 아니다 보니까 레전드나 혁신에 묻혀있긴 하지만 그 딱 사이에서 가격과 입지를 어느 정도 절충할 수 있는 곳이긴 합니다. 실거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레전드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제 7억 거래량이 확실히 보이고 있고요. 6억 후반 매물 거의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SK뷰 힐스는 21년 7월 온기가 조금 빨리 꺼지긴 했죠. 10억 9천까지 찍었었고요. 이제 매매 거래가 보면 8억대 라인으로 어느 정도 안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월세가 너무 없긴 해요. 여기 실거주 만족도들이 사실 꽤 높은 단지들이잖아요. 역세권이죠. 역세권이죠. 초등학교 끼고 있죠. 초등학교 끼고 있죠. 그 사이에 못골시장까지 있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괜찮은 곳들이긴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해운대구 실거래가 한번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굵직한 실거래가들, 좀 좋은 아파트들 거래가 있었고요. 그리고 치고 나오는 이제 주상복합 가격들이 있어요. 주상복합이라고 하면 아마 중동 라인이 될 거고요. 굵직한 실거래가는 센터파크나 뭐 제니스, 아이파크 요런 거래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